네, 안녕하십니까. 바이젠버그 색소포니스트 조세형입니다. 아, 오늘은 그 색소폰 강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. 네, 역시나 여러분들께 조금 그 짧게 디테일한 부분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또 두 번째 시간을 갖는데요. 예, 오늘의 그 두 번째 레슨은요, 어, 리드 결합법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잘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 피스, 마우스피스, 그리고 리드, 네, 리드, 그 다음 ligature를 준비하시고요. 어, 여러분들 이제 알려드리면 왼손에, 왼, 오른손잡이는 왼손에 이 리드를 되겠죠. 그래서 마우스피스를 드시고, 그 다음, 네, 이렇게 되시는 거예요. 그래서 보시면, 음, 리드에 이 자세히, 자세히 보시면, 예, 한 이 정도, 영 점 일 밀리미터 잘 보이시나요? 네, 영 점 일 밀리미터 정도의, 어, 리드를 이렇게 대시고 ligature를 결합을 시킵니다. 그래서 피스에 이렇게 위에 금이 가 있는 피스도 있고, 요 옆에 쪽에 금이 가 있는 피스가 있고 안 가 있는 피스가 있는데요. 금이 가 있는 피스는 ligature의 끝선 이쪽, 예, 이쪽 부분, 예, 여기 끝선이랑 마우스피스의 금 선이랑 맞춰서 거기에 조정을 하시고 조여주시면 됩니다. 그렇게 해서 리드를 결합하시고, 이 옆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이렇게 또 치우치지 않고 너무 위로도 가지 않고 너무 밑으로도 내려오지 않게 잘 이렇게, 네, 해서 조정을 하셔서, 네, 네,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하셔서 보시면, 네, 거의 동일선상에 있는데 이 눌렀을 때 마우스피스가, 네, 이렇게 살짝 보이게, 네, 이렇게 결합을 하시면 됩니다. 네, 여러분 어떠셨나요? 오늘 간단하게 리드 결합법에 대해서 한번 배워봤는데요. 여러분들이, 어, 조금 자주 이렇게 연습을 좀 해보시면은 금방 따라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. 그래서 너무 위로 올라가지도 너무 밑으로 내려가지도 않게 여러분들이 잘 리드를, 어, 결합을 시키면 색소폰의 소리가 예뻐진다는 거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고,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여러분들이 잊지 마시고 연습을 많이 해보시면은, 어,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영상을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이 앞으로도 즐거운 색소폰 연주 생활 그리고 연습 생활, 어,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와이진 색소포니스트 조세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